근데 말만 해볼게. 그러면 269번을 보시면 어떤 말이 나오냐면 중심이 요 직선 위에 있고요. 얘 둘을 지나는 거 맞죠? 그러면은 원래는 중심을 뭐 A, B라고 잡을 수 있지만 문자가 두 개 나오는 건 별로 바라지 않거든요. 그러면은 얘 대입할 거니까 x에 a 넣고 y b 집어넣으면 b는 그냥 얼마 이거? 그냥 a 빼기 3이 되는 거 맞죠? 그래서 중심 좌표를 문자 하나만 쓰면 그냥 a, 얼마? 이거 a 빼기 3인 거고요. 원이 뭐 이렇게 있어? 있는데 여기 중심 좌표가 이쯤에 있어서 얘가 지금 이게 a, a 빼기 3이 되는 거 맞고요. 뭐 두 점이 있는 거니까 어떻게 이거냐? 그냥 요거 하면 이쯤에 뭐 있고 1, 빼기 4가 있고요. 막 찍어 그냥 뭐 아탈 거 아닙니까? 여기 이쯤에 뭐 3,2가 있으면 똑같이 그냥 요 둘 거리 반지름이고 얘도 반지름이면 얘 둘 같다 해서 a 값은 구할 수 있는 거 맞죠? 근데 봐봐. 아, 얘는 구해야 되겠다. 해볼까 이거? 그럼 거리가 얘 거리가 얼마나 a 값을 구해봅시다. 그래서 우리가 결국 뭘 구하냐면 원이 x축과 만난 점을 구하는 거니까 원방을 한번 구해봅시다. 처음 하는 거니까 그냥. 그러면 해요. 그래서 둘 거리는데 굳이 루트 쓸 필요 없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거 얘 둘 길이 구하면 a-1의 제곱되는 거고요. 플러스고 얘는 빼기 4를 빼면요. 얘는 a 플러스 1의 제곱되는 거 맞지? 빼기 3에다가 플러스 하니까. 맞아? 그러면은 요 값하고 누구하고요? 3,2랑 거리 똑같은 거니까 이랬으면은 이거 a 빼기 3의 제곱이고 플러스에서 a-5의 제곱되는 거 맞죠? 전개하면 2찬 다 죽죠? 쓸 필요 없지? 근데 얘는 1차가 죽네. 빼기 2a 플러스 2a죠. 죽죠? 여기는 2밖에 안 남네요. 그죠? 그러면은 2찬 이미 없고 여기 빼기 6a지. 빼기 10a죠. 그럼 빼기 16a 되는 거 맞죠? 그리고 이 9 나오고 25 나오죠? 이거 뭐 34가 되는 거 맞아요? 그러면은 16a 값이 얼마니까? 32니까 뭐 a의 값은 2가 되면 된다. 그렇죠? 그래서 뭐 구하면 중심좌표가 2, 마이너스 1 되는 거고요. 반지름은 여기다 2 넣고 루트만 씌우면 되니까 얼마 그러면? 그럼 반지름이 루트하고 2 집어넣으면 1 되고요. 플러스 9니까 루트 10 되는 거 맞아요? 그래서 원방을 구해내면 봐봐. 원방을 구해내면 이게 중심이고 반지름인 거니까 원방을 쓰면 어떻게 이거? 그러면 x-2의 제곱이고요. y 플러스 1의 제곱이고 는 쓰고 r 제곱 써야 되니까 이건 10만 쓰면 되거든요.
원만 구했죠.
네.
근데 그럼 이놈하고요. X축과 만나는 거리를 구하라는 얘기는 지금 해보니까 얘 중심 좌표 얼마? 중심이 지금 2, 빼기 1이면 X축보다 밑에 있는 거잖아요, 이게. 그쵸?
네.
그럼 X축은 잘 몰라도 여기에 뭐 요렇게 지나가는 거 아닌가요? 그쵸? 그러면은 이게 지금 X축이면 우리가 필요한 거는 요 두 점의 좌표만 알면 거리 구할 수 있는 거 맞지?
네.
얘도 어차피 X절편이죠? 그럼 뭐에 빵 넣죠? Y에 빵 넣어요? Y에 빵 집어넣으면 1 될 거니까 해보면 지금 x-2의 제곱이 이거 1 되면 넘겨서 이거 9가 되는 거 맞아요?
네.
전개하지 말고 그냥 있으면 x 빼기 2가 뿔마 3 되는 거 맞죠?
네.
그럼 이거 넘기면은 요렇게 해서 2 되니까 더하면 여기가 얼마고? 5 되고요. 여기가 마일 되면 거리는 6 쓰면 되는 거 맞나요? 괜찮아요?
네.
무슨 말인지 알죠?
네.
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처음에는 원.